늦었어, 늦었어.
이것은 하나의 거대한 GV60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존에 배치된 저희 키오스크에 이 카드를 tagging해서 진행 도와드릴 건데요. 바로 2층에서 GV60를 만나보러 가시겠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저희 이제 프로그램 시작 전에 GV60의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고객님 얼굴을 인식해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인식 중입니다. 네, 크리스탈 스피어는 엔진 소리가 없어 시동 여부를 알기 어려운 자동차의 특성상 차량의
B필러 쪽으로 이동을 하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이 문이 열려 있는 상태인데요. 키가 없이도 문을 한번 잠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건 찍어야 된다.
지금처럼 문이 잠겼을 때는 핸들이 닫힙니다.
우와.
네. 키가 없이도 이렇게 문을 열 수가 있고요. 그럼 키 없이 차량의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안에 이 크리스탈 스피어 위쪽에 지문인식 버튼이 있습니다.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아, 얼굴 인식을 하려면 차 밖으로 무조건 나와서 이 카메라로.
네네. 네. 이런 식으로 차량이 열립니다.
오, 우와, 씨. <laughs> 대박. 나 이거 막 누르고 있었거든, 막 이렇게. 우와.
이거는 직접 한번 꽂아주시면
우와. 하는 것 같아. 이렇게인가?
오호오호, 저.
배터리가 얼마나 돼 있는지 지금 표시해주는 공간입니다.
네, 충전 중이다.
그러네.
오. 이거 되게 체결감이 좋아. 약간 다이슨 드라이기 같아. 착각 하는 거 있잖아. 먹을래? 착각.
이 GV60을 구매를 하면은 이 뭐라 그래야 되지? 그 혜택 중에 집에다가 요거를 충전기를 설치를 해주는 옵션이 있대요. 와이프 정리 잘 해봐. <laughs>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뭐 요거를 설치를 하려면은 개인 주차장에 있어야 되고 컨설팅을 통해서 얘를 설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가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결정이 되면은 설치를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래서 좀 하나 더 위급 브랜드 타면 이런 게 좋구나 이런 걸 느꼈거든. 돈 많이 벌어야 돼.
VTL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캠핑 같은 거 가셨을 때 그래서 이렇게 해서 220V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우와. 아.
보통 얼마 정도 쓸 수 있어요?
4인 가족 기준으로 4일 정도 쓸 수 있는 전력량이라고 하니까 TV도 보고 냉장고도 보고 뭐, 예, 뭐 세탁기, 건조기 뭐 다 있으니까.
네, 여러분 GV60입니다. 제네시스에서 나오는 첫 전기차고요. 상당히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전기차인데다가 SUV잖아요. 뭐 일단 이번 지금 이 런칭 행사는 뭐 차를 직접 운행을 해볼 수 있는 건 아니고 내외관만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카스테라가 아니네요. 이제 약간 좀 동글동글하게 귀여운 느낌?
오.
이게 저는 좀 되게 신기하거든요. 요 보시면은 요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요게 되게 신기해요.
오, 우와.
전에 없었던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게 좌우 설정하는 거고, 이게 사이드미러 열고 접는 거, 디지털 사이드미러가 돼 있는데 사이드미러가 이렇게 펴지면서 여기에 화면이 들어오죠.
우와. 오.
접으면 예, 접히고, 열면 열리고, 예, 요런 식입니다.
오. 오.
그리고 보시면은 특이하게 이게 부스트 버튼이 있어요.
우와.
부스트 버튼을 누르면은 N의 그 NGS처럼 살짝 이제 부스트를 시켜줍니다.
어.
실제로 전력량이 늘어난다고 해야 되나? 출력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무튼 그 파워가 좀 세져가지고 빠르게 뭉 하고 달려나갈 수 있다고 해요.
이거 너무 예뻐.
그치?
응.
이것도 참 새로운 시도죠. 사실 이런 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원가가 올라가고 <laughs> 개발비가 다 여기 녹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사실 진짜 전기차가 그게 문제가 있기는 해요. 시동을 걸면 이게 시동이 켜졌는지 꺼졌는지 전혀 알 수가 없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시각적으로 좀 표현을 해주는 거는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이런 거 움직이나, 이거?
아, 맞네.
원래
아이오닉 때는 얘를 막 이렇게 앞뒤로 막 움직일 수 있어가지고 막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다 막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얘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전기차기 때문에 뭐 아래 공간이 여유가 있죠. 여기에 뭐 미션이 들어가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요 밑에는 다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 상태라 가지고 사실 좀 높아요.
배터리.
실내도 제네시스답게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약간 좀 귀엽고 통통 튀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아, 그리고 이게 좀 특이했던 게 제가 본 게 패들이 달려 있습니다. 사실 전기차는 미션이 없잖아요. 미션이 없어서 이 패들이 필요가 없는데 얘는 회생제동의 그 강약을 조절하는 거 iPedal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안 밟고 악셀 조작만으로 가속과 감속을 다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스틸 이미지가 딱 공개가 됐을 때 제일 궁금했던 거는 실제로 봤을 때 여기가 어떻게 보이냐였어요. 저는 이거 되게 진짜 진짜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가다가 얘를 이렇게 뚝 쳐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요 디자인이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였는데 뭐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막 엄청나게 돋보이면서 티가 나지는 않고 되게 자연스럽게 묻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디자인적인 포인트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제 취향은 아닙니다. 이상하죠 이거? 갑자기 굳이 굳이 뭐 이렇게 했어야 됐을까? 전체적으로 이제 SUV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금 요 위에 뒤에 보면 이제 리어 윙이 이렇게 쭉 하고 올라와 있죠.
네, 요 부분, The wing, 예, ducktail. 요 윙을 좀 보시면은 이 차의 그 성향을 좀 알 수가 있죠. 고성능이다. 예, 조금 이제 속도 좀 내고 싶다 이런 느낌이 좀 나요. 확실히 높아요. 배터리가 들어가고 지금 여기에는 아까 보신 이 V2L 패키지도 그렇고 해가지고 일반 내연기관 차량들보다 확실히 트렁크가 높습니다. 예.
이건 뭐야?
이거 그냥 덮는 거예요.
왜 덮어요?
이렇게. 몰라요. SUV 안 타봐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이제 전기차들 하면은 뭐 다 그런 아주 그 천편일률적인 거 있잖아요. 친환경 소재, 공기 저항을 최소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잘 안 보여서 좋긴 합니다. 보통 이제 전기차들은 이 휠도 이제 공기 저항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되게 못생긴 휠들 많이 껴놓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디자인이 괜찮아요.
아, 근데 아까 그거 너무 진짜 신기해. 지문되고 얼굴 인식되고 약간 놀랬어, 솔직히.
진짜 더 차가 아니라 전자제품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맞아. 공부해야 될 것 같은 느낌?
핸드폰의 기능이 그대로 지금 차에 담겨버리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약간 테슬라 처음 했을 때도 되게 신기하다 막 이랬어. 아이패드 같은 거 막 그런 거 들어있고.
맞아.
우리 유튜브 이거 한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인데 한 2년 뒤에는 다 이런 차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망했습니다. 말세예요, 말세.
그런 기술이 더 기대가 되긴 해.
그럼 똑같이 되는 거지. 이제 핸드폰 문제 생기는 것처럼 막 차 타고 가는데 갑자기 발열이 너무 심해.
다운되고 막.
<laughs> 시승을 해볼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시승을 할 수가 있게 되면 시승 느낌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왜?
아, 갑자기 계속 보네, 양세찬.
양세차, 아, 어? 야!
<laughs> 그지?
뭐 같다고요?
양세찬이요. <laughs> 어디서 봤는데? 익숙한데? 양세찬? <laughs>
여기 지금 압구정에 있는 캠프통이라는 카페인데 여기 오시면은 이제 일반 여러분들도 다 이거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럼 바로 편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용바.
용바.
<laughs>